네, 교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월 십삼일 새벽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함께 나눌 성경 말씀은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에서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라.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아멘. 네, 오늘 함께 봉독한 성경 말씀 가지고 어, 제자의 합당한 태도 두 번째 시간, 어, 하나님께 대한 태도, 우리가 어떠한 것인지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전 단락에서 우리가 이제, 어, 이웃에 대한 태도, 제자로서 사회생활을 하면서 이웃에 대해서 어떤 태도를 가져야 되는가 하는 제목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을 나눈 바가 있습니다. 어, 비판에 대한 거죠. 어, 어떠한 비판의식, 판단을 가지고 살 것인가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봤고, 그와 같은 평가를 따라서 합당하는 자에게, 또 금해진 자들에게 우리가 어떤 태도를 취해야 될까, 어떻게 지혜롭게 행해야 될까 하는 것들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한 바가 있는데, 오늘은 이제 기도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이제 살펴볼 수도 있겠습니다만, 결국 기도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어떤 긴밀한 대화, 그리고 교제의 수단이라는 점에서 오늘 본문은 단지 그냥 어떻게 기도하면 응답받겠다라는 태도라기보다는 하나님에 대한 우리들의 내적 태도가 어떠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조금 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살펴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굳이 비교를 한다면 이제 이전 문맥에서도 기도에 대한 이야기를 이제 가르침을 주신 바가 있거든요. 마태복음 육 장 칠 절 팔 절에 보면, 또 기도할 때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고요. 근데 이제 본문에서, 이 본문에서도 중요한 것은 뭐 어떻게 기도해라 라고 하는 어떤 기도를 향한 권면의 내용도 중요하지만, 어, 기도의 대상이 누군지를 보다 더 잘 직시해야 된다 하는 내용도 이제 우리가 참고를 해야겠죠. 기도를 들으시는 분을 오늘 마태복음에서는 계속해서 하나님 너희 아버지다, 이제 그렇게 이제 말씀을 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오늘 칠 절에도 보면은 그런데 어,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죠. 기도를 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는가?
세 가지로 이야기하죠. 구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에게 열릴 것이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합니다. 자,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유가 뭘까요? 어쨌든 어, 굉장히 그 암송하기 좋게 세 가지로 이렇게 강조하고 있고, 팔 절에서도 그 결과에 대해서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고 받게 될 것이다. 이게 이제 이렇게 돼 있고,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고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다. 오늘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뭐 이렇게 계속해서 강조하는 부분은 기도의 어떤 간절함, 구하는 거죠. 찾고 두드리는 거죠. 점점 더 강조되고 있다는 점에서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기도는 간절함의 요소가 필요하고, 두 번째는 지속성이 필요하다. 뭐 그렇게 이야기하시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세 개의 문장으로 이렇게 평행구처럼 마치 시처럼 이루어진 이 가르침에서 지속적인 기도가 필요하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이것은 세 문장 모두 명령형으로 되어 있는데, 기도하는 이의 간절한 그리고 지속적인 모습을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강조하는 것으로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의 응답이 분명하다 이렇게 말하는데, 거기도 보면 이제 첫 번째 팔 절 상반절에 보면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이렇게 돼 있어요. 또 찾는 이에겐 찾아낼 것이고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이렇게 돼 있는데, 첫 번째 받을 것이요 마지막에 열릴 것이니라 라고 하는 말씀이 모두 다 이제 좀 어려운 문법적 용어로 이제 수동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우리의 능력으로 뭔가를 쟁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다는 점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칠 절처럼 간절하게 기도해야 하는 이유는 뭐냐? 팔 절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응답이 반드시 있기 때문에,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렇게 볼 수가 있다는 점이죠. 그러나 여기서 정말로 중요한 건 뭐냐면, 이 기도와 기도의 응답의 가능성은 우리가 어떻게 기도하느냐에 딸린 것이 아닙니다. 부르짖고 뭐, 어, 우리가 두드리고 뭐 계속해서 구하고 찾고 하는 이런 다양한 가능성 때문이 아니고요. 이와 같은 다양한 표현들은 기도하는 이의 어떤 지속적이고 반복적인 그리고 간절함 이런 것들을 강조하는 것일 뿐, 기도 응답의 가능성은 결국은 들으시는 하나님께 있다는 점, 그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간구와 요청에 대해서 신실하시다는 점, 언제나 한결같이 사랑으로 응답하신다는 점에 강조가 있다는 점을 우리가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계속 우리는 이제 이전의 가르침을 보면은 뭐 세게 기도해야 되고 간절히 기도해야 되고 뭐 부르짖어야 되고 뭐 이런 점에 있는데 사실 이런 것에 있는 게 아니에요. 어떤 형태로 기도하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기도해야 할 이유가 충분하다. 이렇게 이제 이해할 수가 있겠습니다. 더군다나 이제 팔 절 상반절에 보면은 구하는 이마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거기 보면은 구하는 사람에 대해서, 기도하는 사람에 대해서 하나님의 응답은 차별이 없다는 거예요. 누가 기도하든 뭐 어떠한 요령으로 기도하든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순종이 있는 기도라면 하나님은 응답하신다. 그래서 여기 보면 구하는 이마다, 그러니까 누구나라는 것이지 무엇이든지가 아니라는 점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떤 것이든지 구하기만 하면 응답받는 것이 아니고 누구든지예요. 그리고 기도 요청의 내용엔 사실은 하나님에 대한 성품에 대한 하나님의 거룩한 목적에 대한 이해가 분명히 있어야 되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구 절 이하에 보면은 그 응답하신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대한 비유가 이제 구 절, 십 절, 십일 절에 나와요. 거기 보면 이렇게 돼 있죠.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제 본문에 보면 이제 하물며라는 용법, 이제 언젠가도 그 주일 설교 시간에도 이제 말씀을 드린 바가 있는데 비교하는 거예요. 이런 이러한 기본적인 원리, 인간 세태의 기본적이고 당연한 원칙에서도 이러한데 하물며 거룩하신 하나님은 얼마나 더 신실하겠느냐, 뭐 이렇게 지금 표현을 하시는 거죠. 본문에 보면은 인간 아버지와 하나님 아버지를 비교하고 있습니다. 인간 아버지는 어떤 존재예요? 사실 연약함이 있는 거죠. 또 죄성이 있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식에 대한 사랑으로 인해서 그 죄성과 연약함을 극복하는 아버지예요. 그게 아버지잖아요. 어머니도 마찬가지입니다. 진정한 아버지됨이라고 하는 거는 이와 같은 연약함마저도 이기고 극복해서 자녀에게 좋은 것으로 주는 거예요. 그런데 하물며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께서는 어떠하시겠는가? 그렇게 지금 이야기하죠. 하늘의 아버지를 생각해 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본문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점을 계속 전제하고 있어요. 오 장, 육 장, 칠 장 계속해서 우리가 누구냐 하는 걸 전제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세상의 부모가 자식에게 좋은 것을 주는 것이 당연한데 하물며 말이죠. 더더군다 말이죠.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서는 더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는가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결국 여기서 우리가 확신해야 될 사실은 뭐냐면은 우리 기도 요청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쓸모없는 것으로 주시든지 유해한 것으로 대체하지 않으실 것이라는 것이에요. 오히려 무엇을 주시든지 우리가 보기엔 그것이 어떤 평가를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가장 좋은 것으로, 선한 것으로 주시고 응답하실 것이라고 본문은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 이제 결론을 좀 내리자면 오늘 본문은 제자들이라면 하나님에 대해서 어떤 태도를 가져야 되냐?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고 따라야 된다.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고 따라야 된다. 하나님의 선하심을 의지해야 된다. 그렇게 지금 가르치는 거죠. 결국 칠 절과 팔 절 그리고 구 절과 십일 절을 대조하면서 오늘 마태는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돌보시는 그 놀라운 은혜들을 우리에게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아버지로서, 아버지의 기준으로 말이죠. 우리의 기준이 아니라 아버지의 눈높이와 기준으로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공급해 주실 것이 분명하다는 사실을 우리 함께 믿으실 수 있게 되시길 바랍니다. 뭐 그 좋은 것이라고 하는 것이 뭐 누가는 성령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겠느냐 뭐 그렇게까지 이제 표현을 했는데 저는 단지 성령으로만 국한 짓고 싶지는 않아요. 좋은 것이라는 것은 우리에게 일상적으로 필요한 모든 것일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에 필요한 양식일 수 있고 오늘 하루 우리에게 필요한 여러 가지 위로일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더 거시적인 안목에서 우리가 인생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성숙해야 하죠. 그래서 더 거시적인 안목으로 볼 때 그것은 하나님의 나라의 임하심일 수 있어요. 결국 이런 점에서 이 단락에서 우리가 깨달아야 할 바는 하나님은 우리에게 우리의 모든 필요를 풍성하게 응답하시고 베풀어 주시는 분이시다. 하나님은 그토록 신실하신 분이고 사랑이 많으신 우리의 아버지시다. 오늘 그렇게 우리가 믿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믿음에는 이 세상의 필요뿐 아니라 장차 다가올 하나님 나라의 놀라운 구원과 그 놀라운 의의 통치까지 포함되는 그 모든 것들을 우리들에게 허락해 주실 것이다 하는 것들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들도 부모로서 자녀들에게 최선의 노력을 경주하면서 좋은 것을 베풀어 주기 위해서 애쓰는 것처럼 하늘 아버지께서 그보다 더 복된 것으로 우리의 삶을 채우시고 인도하실 것을 우리가 믿으면서 다시 한번 잃어버렸던 기도의 열정을 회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다시금 기도의 중요성에 대해서 생각하면서 우리가 지속적으로 간절히 기도해야 할 이유는 아버지께서 우리의 모든 필요를 아실 뿐 아니라 아버지의 눈높이에서 가장 좋은 것으로 오늘 우리의 삶의 모든 필요를 그리고 우리의 구원에 속한 모든 역사들을 허락해 주실 것을 믿는 까닭임을 다시 한번 기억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홀로가 아님을 기억하게 도와주시옵소서. 때로는 수많은 군중 속에서도 나의 편이 없고 나를 도와줄 이 없어서 눈물 흘리며 홀로 고독히 고통스러운 삶을 곱씹으며 한날 한날을 보낼 수밖에 없는 연약한 생애를 우리가 살고 있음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하나님, 그러나 그 순간조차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배경이 되시고 우리의 뒤에서 우리의 삶을 밀어주시고 우리를 위하여 응답하시는 놀라운 사랑의 하나님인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아버지 앞에 기도를 쉬는 죄를 범치 않게 하시고 하나님을 향해 우리의 소원을 아뢰는 가운데 우리의 구원자가 오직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참 믿음의 사람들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아버지께 올려드리는 많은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우리 교우들 어디에서 무엇을 구하든지 아버지 하나님 사랑 안에 응답하셔서 아버지 하나님을 더욱 기쁜 낯으로 대면하며 믿음의 자리에서 우리의 연약함을 떨치고 일어나 아버지 하나님의 구원과 축복을 누리는 복된 한날 살아드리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의 삶에 은혜 베풀어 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복된 날들, 평안한 날들, 은혜로운 날들 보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